안녕하세요, 동빠입니다. 오늘도 보호소에 와서 내 고양이방 테라스 작업한 거 마저 살려고 하거든요. 보시면은 조금 수정했어요. 여기 좀 올리고, 원래 여기까지 좀 하려고 했는데 바닥이 조금 뼈도 안 맞고 그래가지고 아, 뼈대는 거의 다 됐고 지금 요 밑에 뼈대랑 이제 요쪽 위쪽에 뼈대만 조금만 더 작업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재료 좀 준비 좀 하고요. 재료 준비하는 거 제가 좀 건너뛸게요. 저 그라인더로 계속 자르는 거 밖에 없어가지고. 어, 파이프 다 잘라왔거든요. 파이프를 일단 요 밑에 하나, 여기 보시면은 요 중간 여기도 제가 각 파이프로, 요 밑에는 제가 선반 만들 거거든요. 지금 원래 요 선반이 요쪽에 있었는데 없어지면서 이 공간이 좀 아깝잖아요. 여기도 파이프 좀 대가지고 좀 선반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요거 뭐 철물점에도 팔긴 파는데 다이소에도 팔아요. 요거 좀 많이 튼튼해요. 이런 거 쓸만해. 이렇게 다 박아줬잖아요. 요쪽 그리고 반대까지. 평평하지가 않아요. 울퉁불퉁하게 해놔가지고 작업하기 너무 힘듭니다. 여기 위에는 이제 애들이 요렇게 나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파이프로 한 칸이 한 칸, 두 칸, 세 칸 요런 식으로 해서 요 위에다가는 장판 좀 깔 거거든요. 장판 깔고 여기 철망 좀 두르고 요렇게. 오늘은 오늘 웬만하면 작업 완성까지 좀 해야 돼가지고 작업을 좀 빨리 해볼게요, 오늘은요. 괜찮아, 실패해도 돼, 실패해도 돼. 그냥, 그냥 해봐요, 이거. 톡톡톡 해가지고, 어. 붙으면 쑥 빼면 돼. 당겨서 빼면 돼. 제껴서. 오. 뭔가, 뭔가 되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영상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. 아, 요렇게만 좀 눌러주시면 돼요. 네. 삼 일차. 오늘 여기 작업 좀 해줄 거고요. 막는 거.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요 밑에 선반 작업 해서 오늘 요거 마무리 좀 할게요. 요거는요. 요런 와셔에다가 나사 끼워 가지고 박아 주시면 좀 튼튼하거든요. 그만. 보시면 일단 테라스 위쪽은 다 완성 다 됐어요. 이렇게 못 나가게. 그리고 이쪽 문 열면은 이렇게 되게. 오십, 오십두 개? 칠 빼고는 모두 완성됐어요. 여기는 이제 선반, 선반하실 곳. 여기도 선반. 여기다 이제 이렇게 얹을 수 있게 선반을 쓸 거예요. 일단 칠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. 여기도요. 완성. 요렇게 칠까지 싹 다 해놨어요. 테라스. 그리고 다음에는 요쪽 방 저 확장 공사까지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동아였습니다.